오늘 화목 아홉 시 가족 기도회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하나님이 이 자리에 함께 하시고 또한 우리들의 기도를 들으실 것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사 장 일 절에서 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사 장 일 절에서 이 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예수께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요단강에서 돌아오사 광야에서 사십 일 동안 성령에게 이끌리시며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시더라. 이 모든 날에 아무것도 잡수시지 아니하시니 날수가 다함에 주리신지라. 아멘. 우리는 성령을 사모하고 또한, 어, 충만하기를 그리워합니다. 하지만 왜 정말 그리고 무엇 때문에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을 원하는지를 오늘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시기를 소망드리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또한 무슨 부자가 되신 것이 아닙니다. 명예를 얻으신 것도 아닙니다. 건강을 얻으신 것도 아닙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통해 이 예수님께서 얻게 된 것은 바로 배고픔이었습니다. 굶주림입니다. 물론 이 배고픔과 주림이 성령 충만의 결과라고 하는 것은 말이 아닙니다. 성령 충만함 속에서 금식을 하시다 보니까 과정적으로 배고픔과 이 굶주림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주목할 것은 이 배고픔과 굶주림을 대하는 태도가 바뀌었다는 겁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예수님은 이 배고프고 굶주린 상황에 다, 어, 처하게 되었지만 자기의 주린 배를 채우기 위해 돌덩이가 떡이 되게 하는 이 기적을 남용하지 않으셨다는 점입니다. 오히려 이 주린 배를 채우기보다는 하나님 말씀에 대한 충만함으로 그것으로 만족해 하셨습니다. 주님의 대답은 이겁니다. 사람이 배가 고프다고 먹는 것으로 또 배를 채우면서 그것으로 만족함을 느끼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람이 배가 고프더라도 먹을 것으로 자기 배를 채우기는 보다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신의 영혼을 채우는 것이 더 만족되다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이 메시지는 오늘날 우리들에게 전하는 바가 아주 큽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심지어는 크리스찬조차도요, 내 배를 채우고 내 욕구를 채우는 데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어쩌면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내 배를 채우고 내 욕구를 채우기 위한 보조수단으로 생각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비록 밥을 굶고 의식주의 결핍을 할 정도로 어려움을 닥칠지라도 내 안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공급함으로 그 행복을, 그 만족을 느끼는 사람, 그 사람이 진정 성령 충만한 사람이라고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가지의 길이 놓여 있다라고 한번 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가지는 의식주가 보장이 되고 내 배를 채울 수 있고 또한 내 욕구를 채울 수 있는 길이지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에는 충분하지 못한 길입니다. 또 다른 길이 있습니다. 또 다른 길은 비록 의식주는 보장받지 못하지만 내 배는 늘 굶을 수도 있고 예수님처럼 사십 일까지도 굶을 수 있는 길입니다. 내 욕구를 채울 수 있는 기반이 전혀 없는 길이지만 그 길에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만큼은 충분히 보장된 길이라면 과연 여러분들은 어떤 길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선택도 여러분의 몫이고 그 선택에 따라 느끼는 감격과 행복도 여러분의 몫입니다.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우리 주님은 후자를 선택하셨다는 겁니다. 내 배를 채우고 내 욕망을 채우는 것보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내 영혼에 그리고 내 가슴에 내 생각에 내 삶에 그것을 채우기를 원하는 삶을 선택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주님이 보여주신 길입니다. 가산이 적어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크게 부하고 번뇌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라고 잠언서에서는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보면 오늘날의 교회 내에서 보여지는 수많은 사람들의 모습은 어쩌면 이 신앙이라는 가면을 쓴 채 자신의 욕망을 채우려고 경쟁하는 사람들의 모습이 보이기도 합니다. 다른 사람들보다 더 돋보이고 싶고, 다른 사람들보다 더 중요한 자리에 앉고 싶고, 다른 사람들보다 더 신앙이 좋게 보여지고 싶고, 다른 사람들보다 더 많은 칭찬을 듣고 싶고, 다른 사람들보다 더 인정받고 싶은 것마저도 나의 욕망을 채우려는 또 다른 삶의 방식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성령 충만은 이렇게 나를 점검해보는 동시에 반대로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과 행복을 누릴 수 있는 열쇠이기도 합니다.
때로는 힘들고, 때로는 막막하고, 때로는 답답하고, 그러할 때 세상 누구도 나에게 줄 수 없는 이 만족과 행복을 경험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이 성령 충만이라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함으로 인해서 소망과 새 힘을 얻게 되고 또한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와 능력을 주님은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 충만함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나의 모든 것을 비우고 그 속에 성령이 충만할 때 하나님만이 주시는 만족과 행복을 누리는 동시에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는 인생이 되실 겁니다. 과연 나는 무엇을 선택할지 여러분 한번 묵상해 보시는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소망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 함께 말씀을 생각하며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을 드린 대로 정말 성령의 충만함을 살 수 있도록 나의 욕심, 나의 욕망, 이 모든 것들을 다 벗어버리고 다 비우고 하나님이 주시는 만족과 행복을 누릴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나아가 우리 가정이 하나님 성령 충만한 가정이 될 수 있도록 내가 가는 직장, 내가 가는 모든 곳마다 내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성령 충만함에 큰 선한 영향이 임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우리 시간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성령의 충만함을 하나님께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이 성령의 충만함이 우리 안에 능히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욕심, 나의 배를 채우는 것보다 오히려 하나님이 주시는 그 만족과 하나님 주시는 행복과 기쁨과 위로와 소망을 누리며 하나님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만 성령이 충만한 것이 아니라 우리 가정을 위해서, 내가 다니는 직장에서 또 내가 만나는 사람들을 위해서 축복하며 그들에게 또한 성령의 충만함의 역사가 드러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것을 쫓아가기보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이 정말 사모하며 하나님의 것으로 채우며 하나님을 인해서 더욱더 행복과 능력을 얻을 수 있는 귀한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한 자신이 될 뿐만 아니라 성령 충만한 가정과 직장과 하나님 내가 하는 모든 곳에 성령 충만함이 임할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이어서 교회와 다음 세대의 부흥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세대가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그들의 진로를 위해서 또 그들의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나아가 우리의 다음 세대가 믿음의 부흥 세대가 될 수 있도록 함께 다시 한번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모든 이 다음 세대가 특별히 하나님이 주신 이 자녀들과 우리 손주들이 하나님의 믿음의 세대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어릴 적부터 하나님을 만나 인격적으로 만나 주님을 고백하며 주님과 함께하며 주님의 역사와 주님의 도우심과 주님의 은혜들을 체험하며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그 삶 속에 믿음의 고백이 하나하나 쌓여서 어디에 가든지 하나님의 선한 영향을 미치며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하며 주님의 일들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주님과 함께하는 복된 믿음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어릴 때부터 하나님께서 그들을 만져주시옵시고 그들의 진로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형통한 길을 열어주시옵시고 믿음의 멘토를 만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사랑의 역사들을 사람들에게 전하며 자신을 통해 살아계신 하나님을 전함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할 수 있는 믿음의 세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 다음에 믿음의 부흥의 세대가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놀라우신 하나님의 은혜들을 체험하며 경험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마지막으로 개인의 소원과 가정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우리들의 모든 소원들을 주님 앞에 아뢰입니다. 하나님 앞에 모든 것들이 주님의 뜻대로, 주님의 타이밍대로, 주님의 계획대로, 주님의 방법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우리들이 너무나도 힘들고 어려울 때 주님을 붙잡고 주님을 향해서 구원의 손길을 주님께 뻗을 때 하나님 우리의 손을 붙잡아 주시옵시고 그 어떤 수렁에서도 우리를 건져 주시옵시고 구원의 하나님, 전능의 하나님을 만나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주님 탓하지 마옵시고 하나님 우리들에게 만져주시고 어루만져주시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의 연약함이 있습니까? 하나님 마음의 부족함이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채워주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들과 능력들을 인해서 온전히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정을 축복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가정에 주님께 예배함으로 인해서 더욱더 주님으로 인해서 주님을 중심으로 하나 되고 주님을 중심으로 행복함을 누릴 수 있는 믿음의 가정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 성령의 충만함에 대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나의 욕심, 나의 배, 나의 욕망을 채우기보다는 그 모든 것을 비우고 하나님만이 주시는 만족함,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함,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행복과 기쁨을 누리기를 원합니다. 진정한 성령의 충만함을 누리기를 원합니다. 주여, 우리가 성령 충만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나뿐만 아니라 우리들의 가정도 축복하오니 하나님, 우리 가정, 우리들의 직장, 내가 가는 곳마다 성령의 충만함의 역사가 이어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다음 세대가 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나 어릴 때부터 주님을 만나는 체험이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놀라운 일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서 그 모든 진로들 가운데 하나님 형통의 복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와 믿음의 멘토와 믿음의 신앙에 정말 도움이 되는 믿음의 사람들을 많이 만날 수 있도록, 그 동역자를 많이 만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많은 정말 어려움과 정말 개인, 개인적인 여러 가지 소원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각자 여러 가지 하나님 앞에 울부짖을 때 하나님 그들의 소리를, 그들의 부르짖음을, 그들의 간구함을 들으시사 하나님 그들을 만져주시옵시고 그들을 도와주시옵시고 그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다만 하나님, 우리들의 믿음을 가지고 인내를 갖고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타이밍에 이 모든 것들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들을 이루시고 도우시고 함께 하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 자유롭게 기도하면다가 아, 각자의 시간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한번 부르짖고 각자 자유롭게 기도하겠습니다. 주여.